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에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바울 일행은 고린도에서 1년 6개월간 그 전도를 마치고 이제 수리아 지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근데 이때 보면 18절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도 함께 이제 바울과 떠나게 되죠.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로마에서 추방당해서 고린도에 정착한 사람들로서 바울과 함께 천막 만드는 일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부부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말씀을 전하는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열심히 천막을 만들어서 바울의 선교를 돕던 부부였습니다. 그랬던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이제 바울과 함께 그 고린도를 떠나는 겁니다. 자신의 생업과 그리고 이 사업의 모든 기반을 포기하고 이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살기로 다짐을 한 것이죠.
사실 이런 결심은 정말 쉽지 않은 결심 아닙니까? 그동안 이뤄놓은 삶의 기반을 버리고 떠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그들이 로마에서 이미 그 사업을 하다가 강제 추방당해서 고린도로 와서 다시 그 삶의 기반을 다진 것 아닙니까? 그러면 더 집착하게 되고 애착하게 되죠. 근데 이제 그 모든 걸 다 이제 내려놓고 그렇게 고린도를 또 떠나는 것입니다. 이게 참 보통 결심으로는 실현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저희 교회가 후원하고 있는 그 네팔에 선교하고 계신 그 선교사님이 그 반도체 회사 연구원으로 그 고액의 연봉을 포기하고 그 네팔에 있는 젊은이들을 위해서 카트만두 대학에 그 선교 활동하러 가기까지의 그 과정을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선교사로 나가야지 두 부부가 그렇게 작정을 하면 참 온갖 장애물들이 막 이 장애물들에 부딪히는 겁니다. 어떤 중요한 프로젝트에 회사에서 그 중요한 프로젝트에 투입이 되기도 하고, 또 다른 반도체 회사에서 더 높은 연봉으로 스카우트 제의가 오기도 하고, 이런저런 이유로 선교사로 나가겠다 헌신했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계속 한 몇 년이 그렇게 미뤄지는 겁니다. 이젠 더 이상 안 되겠다, 미룰 수 없다. 그렇게 두 부부가 정말 굳게 마음을 먹으니까 그때부터는 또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회사에서도 보통 뭐 짧은 게 1년이고 2년, 3년 막 이렇게 프로젝트의 반도체는 그렇게 투입이 되는데, 근데 선교사로 이제 나갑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사직서를 쓰려고 하니까 언제 나가냐, 준비 과정이 얼마나 걸리냐 물어보고, 그 팀장이 아주 짧은 6개월짜리 그런 프로젝트에 넣어줘서 그렇게 사역을 준비할 수 있었고 그렇게 마무리할 수 있는, 하나님이 그 모든 과정들을 다 이렇게 움직이신 거죠. 문제는 내가 언제 어떻게 얼마만큼의 마음을 먹느냐, 그거 아니겠습니까?
고린도에서 바울을 만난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천막을 만드는 사람들이었죠. 천막은 뭡니까? 요즘 뭐 캠핑 젊은이들 많이 다니지만 천막은 일시적인 쉼을 누리는 그 장소 아닙니까? 그죠? 그 천막을 만드는, 일시적인 쉼을 누릴 수 있는 천막을 만드는 부부가 이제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그 천국을 전하는 전도자로 그렇게 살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천막을 만들다가 천국을, 영원한 쉼을 주는 천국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기로 결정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두 부부의 헌신을 이제 어떻게 사용하시나 궁금하죠. 그죠? 바울 일행은 그 고린도를 떠나서 에베소라는 지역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에베소는 로마 제국에서 네 번째로 큰, 그 당시에 아주 큰 그런 도시였습니다. 바울 일행은 에베소에서 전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전도를 하다가 이제 안디옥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근데 이 에베소 지역이 너무 큰 도시 아닙니까? 그래서 이 에베소를 떠날 때에 바울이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에베소에 남겨두고 그렇게 이렇게 안디옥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 에베소에 남아서 전도를 하던 이 부부가 에베소에서 누구를 만나게 되느냐면 24절에 보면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하더라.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이 에베소에서 아볼라라는 그런 사람을 이제 만나게 되죠. 이 아볼로는 알렉산드리아 출신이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 알렉산드리아는 그 당시에 이집트에 속해 있지만 이 로마 제국의 영토입니다. 근데 이 알렉산드리아는 이 당시 그리스 학문의 중심지였습니다. 이 알렉산드리아는 굳이 뭐 우리나라로 이렇게 이야기하자면 뭐 강남 8학군, <laughs> 그러니까 알렉산드리아 출신이다라는 이 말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 아볼로라는 사람이 학자 출신이라는 거예요. 학자 출신.
그래서 24절에 보면 계속해서 아볼로를 소개할 때에 언변이 좋고 성경에도 능통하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죠. 이 아볼로가 훗날 초대교회의 지도자 중에 한 명이 됩니다. 아볼로가 에베소에 와서 무엇을 했느냐? 25절에 보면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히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아볼로가 어떤 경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이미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믿고 있던 사람으로서 그가 열심을 가지고 그렇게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근데 25절에 보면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 사도행전에는 요한의 세례, 요한의 세례는 세례 요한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요한의 세례만 알고 성령 세례를 모르는 어떤 그런 표현이 종종 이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이것은 아볼로가 정말 열심히 예수님을 전했지만 그러나 복음을 완전히 다 담아내기에는 아직 부족한 그런 예수님에 관한 앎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도 알고 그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전했지만 이후에 일어났던 어떤 예수의 영 되시는 오순절 성령 강림에 일어난 그 사건들과 그것의 의미까지는 아직 다 모르는 그런 아볼로였습니다. 근데 이런 아볼로의 이 전도를 에베소에서 이렇게 듣고 있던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26절에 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그 아볼로의 그 전도 설교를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서 일러줍니다. 그러니까 이 부부는 바울을 통해서 알게 된 더 정확한 하나님의 도를 아볼로에게 가르쳐 주었던 것입니다. 교육 수준이 남달랐던 이 아볼로는 이 두 사람의 이 가르침을 거절하지 않습니다. 사실 좀 배운 사람들 중에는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최고다 뭐 이런 은근한 고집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얘기를 잘 들으려 하지 않는 경향이 사실 조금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아볼로는 복음에 대해서 활짝 열려있는 열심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어요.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도를 더 완전하게 이해한 이 아볼로는 이후에 어떤 행보를 하게 되느냐 하면 이 바울 일행이 떠나온 고린도로 향하게 됩니다. 27절 후반부에 보면 그가 가매, 아볼로예요. 아볼로가 고린도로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었다. 아볼로는 고린도에 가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는 그런 목회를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28절에 보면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고린도 지역에서 유대인들이 그 바울의 전도를 그렇게 훼방했었는데 이 아볼로가 가가지고 언변이 능통한 이 학자 유대인 출신 이 아볼로가 가서 그 유대인들의 말을 이기면서 복음을 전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자신의 삶의 기반을 포기하고 바울을 따라서 이 고린도를 떠나서 에베소에 갔는데 그곳 에베소에서 또 아볼로라는 그런 학자를 만나고 그 아볼로에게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부부의 그 가르침을 받고 나서 이 아볼로가 다시 또 고린도로 또 가요. 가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렇게 고린도 교회를 성장시키는 그런 목회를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교회와 복음을 위한 헌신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는 것이 없고 버려지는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작은 헌신이라도 하나님께서는 다 사용하십니다. 내가 한 이 헌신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크게 되고 어떻게 이 일이 전개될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교회와 복음과 하나님을 위한 그 모든 헌신들을 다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주의 일을 할 때에 만나게 되는 사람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 없어요. 주의 일을 할 때에 만나게 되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사람들입니다. 훗날 어떻게 주의 일에 쓰임을 받고 함께 동역하게 될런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헌신과 인연을 통해서 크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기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